उपयोग <laughs> જો બંપર દેખ દેજો બંપર ચાંડલા બટ આટલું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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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ભાઈ મને દો વસ્તા આવો વસ્તા 안더 받다. 많이 받았죠. 멋사도, 멋사도, 멋사도. Thank you very much. 이젠가 소시지 구해오고 받다. 아침 식사. 이 벽에 다. 미. 차마 밭다. 차마 밭다. 참나 밭다 밭다. 이 가게는 뭐. 아. 그래. 그 구역에. 아. 이 구역에. 아. 이 구역에. 아. 그게 뭐가. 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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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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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